다리를 무릎 핀 상태에서 외회전을 이렇게 만드실 거예요. 이때 허벅지 안쪽 힘이 사용되실 거고요. 선생님, 이때 외회전을 만드실 때는 이렇게 다리를 허벅지 전체를 바깥쪽으로 돌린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외회전 만드실 거고요. 이거 유지하시려면 허벅지 안쪽 꽉 조이고 계셔야 돼요. 무릎은 계속 바깥 방향 바라보실 거고요. 뒤꿈치는 붙어 있을 거예요. 발끝은 포인 상태 유지하실 거고요. 여기서 준비하실 거예요. 다리를 사선 아래로 내려놓겠습니다. 다리 내려놓으시고 허벅지 안쪽 계속 조인 상태로 마시면서 다리 천장 쪽으로 다리 up 시키실 거예요. 이때 발끝은 천장 쪽으로 허벅지 안쪽 힘 안 풀리게 허벅지 안쪽 꽉 조이고 뒤꿈치 꽉 조인 상태에서 유지하시고 다시 입으로 내쉬면서 다리 아래로 다운 할 거예요. 이때 복부를 최대한 납작하게 만드시면서 다리 내리실 거고요. 다시 마시는 숨에 발끝 천장 보내실 거예요. 이때 최대한 골반 중립 만드셔서 꼬리뼈는 계속 바닥에 붙어 있을 거고요. 무릎은 핀 상태 유지하실 거예요. 여기서 다시 입으로 내쉬면서 복부 최대한 납작하게 만들면서 다리 다운 시킬 거예요. 내쉬면서 다운.